해가 천천히 떠오르자 세상은 조용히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. 총소리에는 숨겨진 목적이 담겨 있었다. 단 한 발의 총성, 빠르고 효율적인 움직임은 사냥꾼의 노련함과 사냥감에 대한 존중을 강조합니다. 소리가 잦아들면서 숲은 그 사건을 흡수하여 본래의 고요함으로 돌아가는 듯합니다. 이 순간 자연의 균형이 인정받고 유지됩니다. 매년 이러한 포식자들은 수백만 달러의 피해를 입히고 농부들은 어려움을 겪습니다. 늑대 사냥은 여러 지역, 특히 와이오밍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관행으로 작년에 약 오백 마리의 늑대가 살처분되었습니다. 이는 보존과 농부들의 생계보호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. 회색 늑대는 강력한 포식자로 최대 천오백 파운드, 약 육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무는 힘을 가진 이빨을 가지고 있어 농업 공동체에 큰 위협이 됩니다. 하루에 최대 삼십 마일, 약 사십팔 킬로미터까지 이동하고 무리지어 사냥할 수 있는 회색 늑대는 가축을 공격하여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농부들은 매년 수백만 달러의 손실을 입습니다.
예를 들어 몬태나주에서만 지난달 회색 늑대가 약 예순 마리 이상을 죽였습니다. 이는 경제적 손실일 뿐만 아니라 농업사회에도 큰 문제입니다. 고대부터 인간은 가축을 보호하고 자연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늑대를 사냥해왔습니다. 이러한 전통은 오늘날에도 더욱 현대적인 방법을 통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늑대 사냥 시즌은 일반적으로 가을에 시작하여 늦겨울까지 이어집니다. 이 사냥 활동에 참여하려면 정부 발급 면허가 필요하며 만 십팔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. 작년 몬태나주는 약 십칠만 칠천 건이 늑대 사냥 면허를 발급했는데, 이는 문제의 심각성과 농업 공동체의 생계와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늑대 개체수를 통제해야 할 필요성을 보여줍니다. 늑대 사냥은 단순한 개체 수 조절과 가축 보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. 사냥꾼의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. 땅과 전통 관습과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. 매 사냥 시즌마다 사냥꾼들은 자신의 기술, 용기, 그리고 야생에 대한 존중을 과시합니다. 낮 사냥도 중요하지만 밤 사냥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. 야간 사냥을 위해 사냥꾼들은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. 삼백팔 또는 삼십 대 영육 소총이 주무기이며 어둠 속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 적외선 조준경이 필수입니다. 늑대를 놀라게 하지 않기 때문에 빨간색 손전등을 사용합니다. 위장복과 편안한 신발은 은밀하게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야간 사냥에는 상당한 인내심과 정밀성이 요구됩니다. 사냥꾼들은 보통 높은 곳에 서서 넓은 지역을 관찰합니다. 천천히, 조심스럽게 한 걸음씩 움직여야 합니다. 최적의 사격거리는 백에서 이백 야드이지만 때로는 더 멀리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 사냥꾼들은 낮보다 밤에 늑대를 더 많이 사냥한다고 말합니다.
몬태나주의 늑대 사냥 시즌은 구월부터 이듬해 삼월까지 육 개월 동안 진행됩니다. 이 기간 동안 사냥꾼들은 늑대 개체 수를 조절할 수 있으며 이는 가축 보호와 주의 천연자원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사냥 시즌 동안 늑대 개체 수가 감소하지 않고 생태계 균형이 유지되도록 사냥 활동을 면밀히 모니터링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몬태나주에서 총 이백칠십삼 마리의 늑대가 사냥되었으며 그중 약 육십 퍼센트가 밤에 사냥되었습니다. 늑대는 밤에 더 활동적이기 때문에 야간 사냥이 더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. 늑대는 밤에 사냥에 더 능숙하기 때문에 가축에 큰 피해를 입히는 경우가 많으며 야간 사냥은 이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사냥꾼들은 늑대를 유인하기 위해 개와 전자음 모두를 사용합니다. 늑대의 울음소리, 토끼의 고통스러운 울음소리, 새끼 사슴의 울음소리를 흉내내어 늑대를 더 가까이 끌어들여 사냥꾼이 사냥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사냥꾼에게 늑대 사냥은 도전, 기술, 그리고 행운이 어우러진 독특한 스릴을 선사합니다. 사냥꾼들은 먹이를 존중하며 규정 내에서만 사냥합니다. 미국의 늑대 개체 수는 증가하여 북서부 주에서는 약 육천 마리, 미네소타 주에서는 이천칠백 마리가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는 몬태나 주와 아이다호 주에서 각각 약 삼백 마리와 삼백이십구 마리의 늑대가 사살되었습니다. 건강한 늑대 개체 수를 유지하기 위해 사냥 활동은 면밀히 모니터링됩니다.
I get one, Dad?
재미로 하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세요? 사람들을 보호하고 자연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목적입니다. 헌터 에반스는 말한다. 늑대 한 마리가 하룻밤에 양 스무 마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작년 몬태나에서는 이백만 달러 상당의 가축을 잃었습니다. 우리는 행동해야 하지만 항상 규칙을 따릅니다. 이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방식일 뿐입니다. 사냥 외에도 덜 위험한 덫을 사용하기도 합니다. 덫을 사용하면 늑대를 완전히 죽이지 않고 잡을 수 있습니다. 덫을 설치하는 과정은 매우 꼼꼼합니다. 우리는 개울 근처 사냥길처럼 늑대가 돌아다닐 가능성이 높은 장소를 선택합니다.
자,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사냥을 하고 싶으면 한 번을 남겨두세요. 덫을 놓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되면 두 번을 남겨두세요. 미국에서 외래 침입종이 바로 이런 상황인데 정부는 사냥꾼들이 개체 수를 조절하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야생동물 및 자연 관련 영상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